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자, 오늘도 개별 종목 보기 전에 먼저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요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10월 소매 판매 지표가 전월 대비 1.7% 증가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이는 지난 3월 이후에 최고 증가율이다라고 하는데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이제 평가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페드가 발표한 10월 산업 생산 같은 경우에도 이 계절 조정 기준으로 전월 대비 1.6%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역시도 괜찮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가 페드가 높은 수준의 인플레에 맞서기 위해서 좀 더 강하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 얘기는 당연히 금리 인상과 연결이 돼가지고 연동이 될 수밖에 없겠죠. 월마트나 홈데포 등 소매업체들의 실적은 괜찮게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원유 공급 증가 기대감 때문에 조금 하락 악보하반은 0.15% 정도 떨어진 80.76에서 마감을 하였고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약세를 보여줬고 달러화는 강세, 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달러가 강세를 보여주면서 금이 이제 반대로 움직여주는 모습을 다시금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금이 빠지면은 금에서 나온 자금이 원자재 쪽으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봤잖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겠죠. 근데 이제 변수가 뭐냐 하면은 원자재 가격의 상승의 가장 큰 요인으로 꼽혔던 이 중국의 전력난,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완화가 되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물류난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서 출발하고 미국에서 도착을 하는 이 해상 운임을 봤을 때 20% 정도 떨어지면서 물류난이 이제 조금씩이나 더 완화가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원자재를 보더라도 보신다면 그 중국 전력난으로 인해서 올라간 그런 쪽들보다는 원유같이 어떻게 보면 필수 소비재 같은 느낌의 그러한 원자재들로 좀 더 포커스를 두고 보는 것이 어떨까 싶네요. 자, 그리고 파우치가 코로나 이게 토착병이 될 수가 있다, 부스터샷을 맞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서 이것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당연히 진단키트나 치료제, 백신 같은 경우에 수요는 꾸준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화이자가 페드의 먹는 치료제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먹는 코로나 치료제들 같은 경우에는 한 나라에서 생산을 해서 어떻게 보면 독점 생산을 해가지고 전 세계에 뿌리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각 나라에 위탁 생산을 해가지고 로열티를 받는 그러한 전략으로 간다라고 하죠. 지금 복제약을 허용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뒤에서 따라가려고 했던 이 경구용 치료제 그런 업체들 입장에서는 이거 진짜 악재 중에 악재가 나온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경구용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머크의 제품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비쌌어요. 근데 이번에 화이자가 각 나라별로 알아서 생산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일부 로열티를 받는 전략으로 가게 된다면 시장 점유는 화이자 쪽에서 확 쥐고 그냥 끌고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뒤이어서 이제 뒤따라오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화이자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본인들도 그렇게 안 움직이기도 힘들 것 같고, 그렇다라고 쳤을 때 연구 개발 비용이라는 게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어떻게든 출시는 해야 되니까 손실을 감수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가격을 낮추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제약사들의 영업이익과 비교를 해봤을 때 안 좋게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들 갖고 계신 분들은 물론 이게 치료제라는 게 어떤 변종이 생겨가지고 어떤 게 효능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개가 만들어져야 되는 게 좋긴 한데, 생각했던 시장 파이가 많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그런 리스크가 발생을 했으니까 분명 리스크 관리 해나가면서 한 가지씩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비엔씨입니다. 뉴스 있는 거 있어가지고 간략하게 파악만 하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 어제 있었던 파생상품 거래 손실 같은 경우에는 장부상의 손실입니다. 당장에 현금 유출을 초래하진 않으니까 이 부분은 그냥 장부상으로 무언가가 변했구나. 다만 이제 이게 시비에 관련된 문제로 여기까지 이어진 거예요. 주식으로 전환이 됐을 때에는 그땐 되게 조심하세요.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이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주가가 아예 곤두박질 칠 정도로. 그래서 이제 주식으로 전환을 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냥 지금은 조금 더 봐도 되겠다. 그리고 한국비엔씨의 주가 약세, 화이자 FDA의 치료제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요거 얘기 나왔어요. 아까 제가 시황 분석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근데 이게 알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 뉴스만 나왔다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렇게까지 큰 걱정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뉴스 나왔습니다. 중하위에서 중상위 국가로 전환한 95개 대상, 화이자가 개발한 요 약을 제조하는데 면허를 공유하기로. 그러니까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로열티를 받겠다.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온 거잖아요. 그 로열티가 어느 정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직접 생산해서 판매를 했을 때보다는 아마도 약가가 떨어지는데 큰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머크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70에서 80만 원 정도 하거든요, 한 알에. 그들도 이제 약가를 인하를 하거나 아니면은 로열티를 받아가면서 이 제조 면허를 공유하는 그러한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1, 2등 같은 경우는 그러면서 시장의 파이를 분명히 확실하게 차지를 할 것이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어요. 근데 후발주자들이 문제예요. 후발주자들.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요, 이 투자하는 돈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았을 때 선두주자들이 시장을 아예 꽉 잡고 있으면은 끼어들 틈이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약가까지 인하를 하게 돼버리면은 수익성 부분에 있어서도 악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임상하고 뭐하고 하는데 든 돈들 1, 2년 안에 보통 못 뽑아요. 다른 회사들 보면은 아시겠지만 신약이 출시가 되고 보통 4년에서 5년 정도는 수익이 나야지 그때서 이제 투자한 금액이 어느 정도 뽑힌다라고 하는데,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기본 전제 조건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좀 비싼 약가도 일부 차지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약가 자체를 떨어뜨려 버리는 그런 일들이 만약에 정말로 생겨버린다면 한국비엔씨의 투자는 너무 장기 투자로 엮일 정도가 아닌가. 안 좋죠. 수급 봤을 때 제가 이런 자리들을 예시로 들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매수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지 그 다음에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관이 아니라 외국인이 이 종목을 오르는데 도움을 주는 주체다라고 했어요. 한데 어제 외국인이 너무 많이 팔았죠. 요걸 보고서 아 진짜 오늘 더 떨어지겠다 이 생각 되게 많이 했습니다. 진짜 시장 안 좋구나. 특히나 한국비엔씨 입장에서는 아, 왜 이렇게까지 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는데, 향후에 외국인 플러스로 돌기 시작을 하는 거 봐가면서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추가 매수 타이밍을 그때로 잡아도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추세 자체가 워낙 꺾여 있는 상황이라 단순하게 외국인 하나의 수급만으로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 요거 오면은 조금 위쪽으로 돌 수 있는 시그널이구나, 이 정도로 참고해서 전략 짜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떨어진 이 봉 사이에서 우선 왔다 갔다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첫 번째였어요. 그리고 혹시나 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나서 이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절반 정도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보는 게 어떠할까, 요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딱 그 부분을 이탈하자마자 오늘 5% 정도 빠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 손실을 보고 팔았다라고 하더라도요, 다시금 올라가서 자리 잡아주면 또 사면 돼요. 그러면 결국에 판 만큼 사는 것이기 때문에 비중 관리는 될 거 아니에요.
우선 지금은 요 아래 저점 여기 지지 받아주면서 이렇게 횡보해주는 걸 우리 모두 기도하면서 지켜보도록 합시다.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요 자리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정말로 다시 한번 요 봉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어준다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11선은 좀 더 아래로 내려올 거니까 뚫어줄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그죠? 그리고 21선도 차근차근 아래로 떨어지면은 맞닥뜨리는 상황을 오던가 아니면은 돌파하는 그림으로 연결까지 될 수 있다라고 봐요. 이 위치에서 조금만 더 위에서 뚫고 올라가 줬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21선을 뚫으면 쌍바닥이라는 게 만들어지잖아요. 쌍바닥 이후에 추세 전환이 21선을 시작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아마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 보여준다면 거기서부터는 이제 기대를 하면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너라면은 이제 항상 하는 거 있죠. 매수 어떻게 할 것이냐. 저는 여전히 이 위에서도 계속 말씀드리는데 21선 돌파 전까지는 절대 매수를 안 할 것 같고요. 그리고 혹여나 지금 절반 정도 이제 정리를 한 거나 마찬가지일 텐데 뭐 안 들으신 분들이 많을 테니까 그냥 전량 갖고 있다라고 치고 여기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절반 정도는 진짜 여기서는 정리를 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외국인의 수급이 이 종목을 굉장히 크게 크게 흔들어 놓는다라는 인상을 많이 받게 하고 있어요. 이러한 느낌을 많이 받곤 있는데 그래도 이제 그러한 움직임들, 약간의 몇 가지 시그널들을 확인을 하게 되면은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한 번은 올 수 있습니다. 매일 특히나 물리셨다면 더더욱 더 수급창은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요거죠. 무조건 떨어진다라고 좌절보다는 최선을 다해서 이 상황을 어떻게 돌파를 해야 될까, 요걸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한국비엔씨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텐데, 제가 이제 멤버십을 오픈을 합니다. 제가 오늘부터 이제 관심 종목 해가지고 영상이 올라갈 텐데, 이제 회원 전용 동영상으로 올라갈 예정이고요. 어떤 것들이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그냥 관심 종목 15개 정도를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를 합니다. 이걸 그냥 반복을 하면서 예를 들면 지금은 17일인데 19일 날 딱 들어오시면 19일 날 이 주정남이 보고 있는 실시간 관심 종목이 뭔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난 요런 거 한번 구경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치킨 한 마리거든요. 멤버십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진짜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